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조건으로 탈산소 계수 K를 구하래요. 상용대수, 그러니까 10을 기준으로 하는 거고 1차 반응이래요. 10이니까 이제 로그가 나온 거죠. ln이 아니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B죠. 책에는 올바르게 돼 있어요. 자, 하천이 여기 있고 A 지점, 뭐 BOD 있고 B 지점 있고 거리 있고 유속이 있어요. 풀어보면 되죠. 자, 체류 시간 공식은 이렇게 탈산소 계수 관련된 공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T를 시간을 봐야 되죠. 시간은 거리가 500m래요. 그리고 유속은 10m per minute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없어지고 없어지고. 근데 이제 탈산소 계수 단위가 이제 day니까, 자, 우리 하루는 24시간이죠. 그리고 1시간은 60분이죠. 이렇게 합니다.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고 해서 0.035 day가 돼요. 자, 이제 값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이제 로그. 자, 초기 농도 6이죠. 이게 나중 농도 5.5죠. 그리고 0.035 이렇게 해주면은 1.08D-1승이 됩니다. 정답은 요거고요. 여러분들은 이 공식만 외우시면 되는 거죠.